찬송가 팔십 장, 팔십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팔십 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그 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하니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하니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하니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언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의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하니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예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십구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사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아멘. 사 절을 보면 요나단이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말했다 했습니다. 요나단이 사울 앞에서 다윗을 변호했음을 말해주는 겁니다. 요나단은 이처럼 사울 앞에서 다윗을 변호하여 사울의 마음을 움직였을 뿐만 아니라 다시 다윗을 사울에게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의 이러한 노력의, 노력의 결과 다윗은 사울의 앞으로 나아가 자신의 직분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었고 나라를 위협하는 블레셋을 무찌를 수도 있었습니다.
웬 이렇게 사울과 다윗 사이에서 적극적인 중재 역할을 한 요나단의 그 모습에서 우리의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로서 우리 죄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의 담으로 막혔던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장벽을 십자가로 무너뜨리시고 화해를 이루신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중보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인정하여 주십니다. 실로 우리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멸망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중보자 그리스도의 도움을 힘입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힘으로 믿음을 지켜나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늘 연약하기 때문에 사탄이 밀가루 도듯 할 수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어떠한 형편에 처해 있습니까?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시고 하나님 앞에서 중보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새로운 힘과 용기로 일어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나단은 사울왕에게 다윗을 변호하며 사울왕의 잘못 또한 지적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이 왕께 선한 일을 행하였기 때문에 왕이 다윗을 죽으려 하는, 죽이려 하는 것은 아무 타당한 이유도 없이 죄 없는 자를 죽이는 범죄라고 그렇게 지적을 한 겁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면서 요나단의 아버지였습니다. 왕과 같은 높은 지위에 있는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는 데에는 상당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잘못을 지적하는 데에도 또 다른 종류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상관의 잘못을 용기 있게 지적할 수 있는 자일지라도 부모의 잘못을 지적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요나단의 이 행동은 진정 용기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과연 용기만으로 요나단이 사울의 잘못을 지적했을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요나단은 사울왕에게 어찌 까닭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요나단의 말 속에는 일차적으로는 다윗을 보호하려는 의도가 담겨있지만 아버지 사울이 무고의 피 흘리는 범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라는 염려 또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즉 아버지 사울이 범죄하는 것을 막고자 하는 아들로서의 그 뜨거운 사랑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울은 요나단의 말을 수용했고 그 이유 중 하나는 그가 요나단의 태도에서 아버지를 위해 안타까워하는 자식의 사랑을 느꼈기 때문일 겁니다. 이처럼 남의 잘못을 지적하는 데에는 용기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사랑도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이 잘못을 정확히 지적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자신의 잘못을 그대로 인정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증오심을 품을 수도 있고 반발할 수도 있습니다. 남이 나의 잘못을 지적할 때 머리로 수긍하는 것과 마음에서 공감하는 것은 별개의 차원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할 때에는 용기와 함께 상대방을 배려하고 진정으로 아끼는 애정이 있어야 합니다. 애정이 없이 잘못을 지적하는 것은 정죄일 뿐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남의 잘못을 지적하기 전에 내 마음속에 상대에 대한 애정이 있는가를 먼저 확인하고 확인을 해야 합니다. 즉 자신의 행동이 단순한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용기뿐만 아니라 사랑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웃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바로잡기 위하여 사랑으로 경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중보기도하시는 우리 예수님을 기억함으로 새로운 힘과 용기로 우리가 일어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지적할 때에는 용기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진정으로 아끼는 애정이 필요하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누군가의 잘못을 지적할 때 상대에 대한 애정이 있는가를 먼저 확인하게 하여 주시고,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옵소서. 진정으로 잘못된 길을 가는 그 심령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사랑으로 경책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기도로 준비된 계획은 지혜롭고 반드시 열매를 맺는 줄 믿습니다. 사람의 결심이 아무리 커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세워지지 않으면 결국 헛된 수고가 되는 것도 저희들 기억합니다. 그러므로 저희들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걸음을 맞추게 하옵소서. 하루를 계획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방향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기준이 되게 하옵소서. 때로는 아무리 애를 써도 계획이 무너질 때가 있지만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마저도 사용하셔서 더 완전한 길로 인도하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좋은 계획은 언제나 기도와 말씀 속에서 다듬어져야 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만이 결국 아름다운 결실을 얻게 됨을 깨닫게 하옵소서. 저희들 지금 어떤 길을 준비하고 있는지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게 하옵소서. 사람의 눈에는 더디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완전하고 아름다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시간은 늦지도 않고 빠르지도 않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세우는 모든 계획 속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탄케 하실 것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이 약속을 믿고 오늘의 길 위에서도 순종한 순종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를 통하여서 우리 믿음이, 우리 가정이 더욱더 주 안에서 은혜 가득하고 평탄한 그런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가정으로서 더욱더 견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확신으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가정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 제목 들고 나왔사오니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함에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것으로 원망거리, 불평거리, 시험거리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끝까지 믿고 의지하는 가운데에 온전한 치유의 회복을 경험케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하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팔십 주년을 맞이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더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교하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더 기도하고 더 열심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전도하는 일에 앞장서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풍성한 은혜의 열매 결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주 안에서 하나 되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우리 교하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제단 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성장하고 부흥하는 우리 교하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하교회를 선교하는 교회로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 교회가 협력하고 기도하고 후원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곳에서도 복음의 씨앗이 심겨서 풍성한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한 은혜의 역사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더 많은 선교사님과 선교지를 위하여 기도하고 섬기고 후원하고 합력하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종이 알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그 숨결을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 돌아가실 때에 받은 은혜 말씀 가지고 결단의 기도하여 주시고 가정과 환우와 교회를 위하여서, 전도를 위하여서, 그리고 선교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